어, 일단, 어, 진짜 하는 겁니까? 삭발을?
삭발해야죠. 제가 시킬 겁니다. 예, 제가 바리깡을 들고, 예, 제가, 예, 제가 밀어드리겠습니다.
아,
깔끔하게.
연습하는 거 보니까 별로, 아, 예.
근데 뭐 밀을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예, 왜냐면 뭐 경기상 뭐, 제가 봤을 때는.
일단 그런데 최홍, 아, 저, <laughs> 킹기훈님이 힘이 엄청 세거든요.
아, 시간은 누가 재죠? 시간, 제가 재죠. 제가 재는데 손을 안 끌고 계시면은. <laughs> 예. 예.
화이팅!
예, 이제 경기가 시작됩니다.
자, 아니, 가운데 놔주세요, 가운데. 예, 가운데 놔주시고요. 어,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박, 왼쪽이 박종덕 선수고요.
오.
오른쪽이 킹기훈 선수입니다. 네.
킹기훈 선수는 왼쪽 유도고, 어, 박종덕 선수는 오른쪽.
예, 어, 왼쪽 잡인가요?
예, 오른쪽 유도입니다.
어, 전혀 비슷. 아, 근데 힘에서 많이 밀, 아!
아! 한 판! 한 판이죠? 야!
절반입니다, 절반! 예, 절반. 예. 예.
자, 저, 무슨, 무슨 기술이죠? 발을 걸었는데, 예, 배치기를 당했어요.
예, 뒷강이 비슷하게 약간 혼자 자빠진 느낌인데, 예, 예,
자, 삭발의 눈썹, 어, 브라질 갱스터까지.
예. 예. 예, 예, 예.
자, 역시 힘이 일단 차이가 많이 나요.
예, 예, 힘에서 뭐 압도적인 것 같습니다.
어, 기훈이가 잡기가 제가 또 가르쳐가지고 좀 기본적인 기술이, 예,
아, 예, 이거 잡기가 상당히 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때 연습 방송에서 봤을 때보다, 어, 예, 예, 박종덕 선수, 예, 힘으로 가면 안 되고요.
연습을 좀 한 것 같네요. 자, 살살 쳐야 돼요.
움직여야 돼요.
자, 잡기만 있어도 되거든요.
움직여야 돼요. 움직여야 돼요. 움직여야 돼요.
아, 기술 좋습니다.
예.
허리 후리기.
예, 어!
오, 기술 좋아요.
예, 너무 이끌려가는데요.
자, 오, 야, 기운이 좋습니다.
안 돼요. 박종덕 선수.
기운이 좋아요.
박종덕 선수, 안 됩니다.
기운 좋아요.
안 됩니다. 박종덕 선수. 예.
아, 자, 밭다리 하면서 발목 받치기 좋죠.
야, 킹기훈 자세가 좋아요.
배웠던 거.
아, 기훈, 킹기훈 선수가 자세가 좋네요. 어, 자, 예, 자세가 상당합니다.
예, 어, 제 시간이 오십 초 정도 가고 있거든요.
야, 안정적인 자세를 구사하고 있어요. 킹기훈 선수. 거의 유도 선수 같아요. 저, 근데 저희, 그러면 이거 약간 좀 편파 아닙니까, 이거?
예, 아, 자세가 정말 좋네요.
약간 좀, 예.
근데 기훈이는 한 번 했고, 이제 종덕이는 두 번 정도 했더라고요.
예. 제가 봤을 때는 킹기훈 선수는 유도를 배운 것 같은데요, 자세가.
어, 아, 저, 저도 그렇네요, 보니까.
예, 자세가 상당한데요? 박종덕 선수가 저기서 흔들어줘야 돼요.
어,
저기 가만히 있으면은 멍청하게 당합니다. 또 당하나요? 또 당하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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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운이 좋습니다.
또 당하나요? 또 당하나요?
자, 저런 식으로 가면 이제, 어, 지도가 갈 수도 있거든요.
장애 아닌가요? 장애. 약간, 예, 예. 예. 움직여줘야 돼요. 아, 근데 킹기훈 선수 자세가 완벽해요.
아, 자세 좋아요.
진짜 왼쪽 자세가 완벽해요.
예, 잘 틀어잡았습니다.
저, 아, 저렇게 잡히면은 종덕 박종덕 선수가 움직일 방법이 없어요.
할 게 없죠.
네.
자, 저런 것도 또 대치기 당합니다.
일 분 삼십 초 시간 지났습니다.
자, 거기까지.
아, 그쵸, 그쵸, 그쵸. 일 분간 휴식입니다. 일 분간 휴식.
야.
야, 엄청나네요. 킹기훈 선수. 잠깐 저희는, 예, 잠깐, 예, 잠깐, 예.
예, 아, 예. 저쪽부터, 예. 요쪽부터 찍어주세요.
태웅, 엄태웅 씨, 예, 아, 여기구나, 예.
아, 저 박종덕 씨 되게 굉장히 힘들어 보이는데.
예, 박종덕 씨 약간 쉬는, 바, 쉬, 예.
어, 죽을 것 같아요?
아, 저, 저, 아프다. 지금 아파. 빨리, 빨리, 빨리.
아, 죽을 것 같아요? 아.
아, 엄살쟁이, 진짜. 자, 기훈이 인터뷰 한번 갈게요.
정신 차려요. 할 수 있다.
예, 예.
어?
아, 예, 아.
기훈아 할 수 있어. 하던 대로 이기는 유도를 원하나 한방 기술의 유도를 원하나.
둘 다입니다.
둘 다
오.
한 방에.
한 방에. 그러면 밭다리도 좋았고 발목받치기도 정말 좋았어. 네. 대치기도 좋았고 잘 잡았어. 네. 잘 잡았는데 이제 밭다리 모션이나 네. 발목받치기 모션 네. 그때 했던 거 있지? 잘했어. 잘했어. 더욱더 그렇게 공격성으로 이제 공격을 하다 보면 이제 지도도 딸 수 있고 한 판도 넘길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아까 얘기했잖아. 밭다리 짚으면 안 돼. 짚어 태용아 밑으로 좀 찍어봐. 어.
예, 형님.
짚으면 안 돼. 짚으니까 상대가 도망가잖아. 그래야 돼. 무슨 말 알겠나? 알겠어.
<laughs> 자, 김영환 코치님.
가시면
아, 김영환 감독님이죠. 아, 아주 세컨을 아주 너무 열정적으로 보시는 거 아닙니까?
거제 폭격기라고 좀 해주세요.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거의 볼게요.
예. 아프리카.
후. 거튜브. 제가 아주 애, 애, 어, 애청하는 채널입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자, 마이크 좀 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자세가 상당히 좋네요.
어, 근데 진짜 자세가, 예. 어, 진짜 자세가 진짜 깜짝 놀랄 만큼 자세가 좋습니다. 예.
어.
저희 뭐 고릴라 몸 푼 것 같네요. 약간 킹기훈 선수는. 예.
사실상 목숨 걸만 하네요.
예.
<laughs> 어, 자세 너무 좋고. 근데 체중차가 확실히 좀 나긴 나네요.
어우. 제가 저희 팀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걱정이 많이 됩니다. 삭발이라는 공약이 좀 많이 걱정이 되는 <laughs> 부분이 좀 있습니다.
예.
예.
사실상 지금 이제 애기 아빠로서 이 공약을 안 지킬 수가 없거든요.
예. 아, 애기 아빠는, 예, 지켜야죠. 예.
예, 아, 딸의 이름을 부르면서 오빠, 아, 아빠나, 아, 어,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오빠, 딸이, 딸이 오빠라 부르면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예.
아빠 이기고 갈게, 뭐, 맛있는 거 사갈게 했는데, 아.
예, 예, 예. 예, 어우, 킹 선수는 뭐, 아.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여기 이제 다시 경기가 이제 시작될 상황입니다. 지금 경기가 이제 시작되고요. 이제, 네, 일 분 삼십 초 다시 경기 이 라운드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별풍선은 지금 저희가 잘 못 읽기 때문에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 주신 분 너무 감사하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냥 계속 쏴주세요. 예, 잘 받겠습니다. 예.
이만 육천 명 보고 있어요.
아, 이만 육천 명.
야,
예. 저희는 오늘 오만 달이 예상하지 않았나요?
어,
예. 아, 그래요? 아, 저는 저가, 저가 나와서 오만 달이 예상했어요.
어,
<laughs> 아, 예, 예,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예.
비제이 하실 거 아니죠?
아, 예, 예. 사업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예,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야, 다시 이 라운드가 경기가 시작됐는데, 야, 킹기훈 선수가 자세가 너무 좋아가지고, 박종덕 선수가 많이 조금, 예. 야.
아, 다리 쥐가 나는 건가요?
아, 다리 쥐가 나나요? 예. 이게 잠시만, 예. 스톱, 예.
아, 이 라운드 룰은 이제, 어, 옛날 룰, 어, 다리 잡기도 되거든요.
아, 예. 이거, 지, 예. 예, 진짜 리얼입니다. 진짜 리얼이고요. 예, 진짜, 예. 박종덕 선수가, 아까 제가 백덤블링 세 번 할 때부터 알아봤어요, 제가. 예. 저 선수, 예. 진짜, 진짜 기권이신가요?
기, 기권도 패배로 인정이 되죠.
기권은, 예, 기권 없습니다. 예, 그렇죠. 근데,
기권 또한 삭발이죠.
저 친구가 근데 혀가 두 개인 이유가 개인 두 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저 친구는, 예, 혀가 두 개인 이유가 있어요.
아.
예.
근데 사실상 좀 못하겠으면 박종덕님 안 해도 됩니다.
아, 그렇죠. 왜냐면 또, 예, 또, 예.
예, 이게 부상이 있으면 안 되니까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 셋째도 안전이기 때문에.
예. 예. 아, 킹규 선수는 체력이 남아 도나봐요. 양팔 업어치기를 누가 저렇게 배웠죠?
야,
<laughs> 양팔 업어치기를 잡아 배운 것 같은데.
저거는 오른쪽인데 어떻게 <laughs> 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예. <laughs> 예. 아, 죄송한데 왼쪽 잡이 아니신가요? <laughs> 업어치기를 오른쪽으로 구사하고 계시는데. 예.
자,
아, 다시 경기가 시작됩니다. 야, 투지 보십시오. 무릎이, 예, 시작됐습니다. 경기가 시작됐고요. 일 분 십오 초 남았습니다. 경기 뜨겁습니다. 지금 열기 뜨겁고요.
자, 이 라운드는 이제 다리 잡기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예, 예.
어, 그만, 그만, 그만.
예, 예.
아, 어쩔 수 없어.
예.
이거는 여러분들, 예, 경기이기 전에 방송이기 때문에,
예. 예. 그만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경기. 마지막, 마지막이랍니다. 진짜 마지막, 가능하시겠습니까?
예, 아, 마지막에도 또 저런 말 하면 제가 두고 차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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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시작! 오십 초 남았습니다. 경기, 예, 절반으로 지금 박종덕 선수가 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박종덕 선수 저한테 많이 넘어가서 지금 많이 부상을 많이 당했어요. 제가 실수한 것 같습니다, 좀.
예, 어, 잘 잡았거든요.
아, 또, 킹규 선수 자세 좋습니다. 자세 좋은데, 예, 박종덕 선수, 네. 한 방으로 해야 돼, 한 방. 박종덕 선수 한 방으로 해야 돼요.
자, 오, 오,
한 방으로 해야 돼, 한 방으로 해야 돼요. 한 방으로 해야 돼요. 한 방으로 해야 돼요. 박종덕 선수는. 지금 한 방 아니면 없습니다.
자, 아, 기술 좋아요.
아, 근데 킹규 선수 자세가, 왼쪽 자세가 거의 퍼펙트합니다.
아, 기술 정말 좋아요. 자세가 정말 좋네요. 예.
저 정도 잡기면 저희도 저렇게 잡히면 안 되는 부분 아닙니까?
힘이 진짜 세더라고요.
아, 힘이.
예. 저렇게 잡히면 저희도 뭐, 예, 오.
괜히, 괜히 밥먹을 먹은 게 아니군요. 예.
한 세 번만 더 배웠어도 깔끔하게 한번 따지 않았을까.
아, 아.
예. 아, 잘하네요. 유튜브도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예. 지금 몸무게 차이가 삼십 킬로그램 정도 나죠? 아, 삼십 킬로그램면은 뭐, 거의 뭐, 예.
어. 예.
하지만 뭐, 저, 서로 뭐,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지금 이제, 야.
아, 경기 끝났습니다. 시간 끝났습니다. 야, 아쉽게도 박종덕 선수가 투지를 보였지만, 아쉽게, 예, 좀, 이랬습니다.
아. 끝까지 화이팅 해준 우리, 예.
평가를 해주시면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어, 일단, 어, 박종덕 님이 잘 잡고 잘했는데, 아무래도 아.
예.
체중차가 좀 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잡기가 너무 좋았고, 처음에 걸었던 기술 자체가 잘 걸었는데, 이제 대치기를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렇죠. 예. 예. 체중은 뭐 무시 못하죠. 체급이 있는 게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예.
아, 둘 다 너무 잘했습니다. 두 분 다. 와, 박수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야.
박수 한번. 야, 진짜 멋있습니다.
자, 그럼.
예.